안녕하세요. 먹기위해사는남자 먹사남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송도 신도시에 위치한 스시 요로코부를 방문했습니다. 지난 3월 방문 이후 두 번째 디너 방문인데요. 그동안 스시 요로코부에 좋은 일들이 많이 생겼더라고요. 스브스 생방송 투데이에도 나오시고 우리나라 최초 맛집 평가서로 불리는 블루 리본도 받으시고 오픈하신 지 1년도 안 된 사이에 정말 엄청나게 발전하는 요로코부인 것 같습니다. 인스타를 보니 대관이나 만석 행진들이 이뤄지고 있던데 제가 방문한 날도 어김없이 만석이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오늘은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실지가 매우 기대되네요. 알록달록하게 디자인된 차완무시로 식사가 시작됩니다. 안에는 새우와 버섯이 들어있었고 계란이 야들야들하고 부드러운 게 속이 편안해지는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날은 저희도 폼 좀 내본다고 와인을 한 병 구매했습니다. 저는 완전 와알못인데 주변에 와인 전문점이 있어서 가봤더니 사장님께서 오바마 대통령이 먹었던 와인이고 시중에서 팔지 않는 와인이라고 추천해 주셨습니다. 가격이 6만원인가 그랬는데 이 소식을 들은 여자친구는 그냥 아울렛 가서 만원짜리 사 먹으면 되지 허세남들이라고 뭐라 하더라고요. 뭐 잔소리이니 잘 듣기만 하고 이미 산 거 어쩌겠어요? 맛있게 먹어야지. 그래서 셰프님과 사모님도 한잔 드리고 소박한 허세를 부려봤습니다. 드라이하면서도 끝맛에 느껴지는 약간의 sweet함? 그리고 소프트한 목넘김? 이런 걸 허세라고 하죠. 허세를 부리던 찰나에 두 번째 음식이 나왔습니다. 문어 위에는 와사비 줄기를 갈아 올려주셨는데 입안에서 쫄깃한 식감과 함께 알싸함이 퍼지는 맛이 아주 좋았습니다. 전복은 두께와 사이즈가 커서 여쭤보니 6mm짜리라고 하시더라고요. 역시 사이즈가 크다 보니 쫄깃함도 배가 되는 것 같았습니다. 참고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드리면 6미는 킬로그램당 6개가 올라간다는 의미이고 10미이면 킬로그램당 10개가 올라간다는 것이니 숫자가 작아질수록 사이즈가 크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스시야 전복은 큰 것을 많이 쓰긴 하지만 일반 음식점에서 많이 보는 사이즈가 15에서 20미 정도이니 꽤나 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건 해삼 내장과 함께 광어, 연어알, 김이 들어간 요리입니다. 해삼 내장이 들어가다 보니 바다향이 물씬 났었는데 특별하게 맛이 기억나지 않는 것을 보니 엄청난 맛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제가 좋아하는 바다의 보물, 고소함의 최고봉, 아기간입니다. 위에 올라간 것은 뭔지 잘 모르겠는데 피클을 얇게 슬라이스한 것 같았습니다. 자칫 느끼할 수 있는데 고소함과 아주 조화가 잘 되는 맛이었습니다만 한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요. 10점 만점에 1점의 젓가락질. 그래도 두 번째 피스는 살며시 들어서 한 입에 쏙 넣어 먹었습니다. 이건 정말 냉장고에 보관하고 매일 먹고 싶은 맛이네요. 이제 국민 생선 광어가 올라옵니다. 광어가 일본어로 히라메인데 일본은 한자도 쓰잖아요. 그 한자의 뜻이 넓고 평평하다라는 뜻이라고 하더라고요. 생선들 일본말이 궁금해서 유튜브에 찾아보니 C1 스쿨 일본어 강좌를 보면 스시에 대해 일본어로 친절히 설명한 영상이 있더라고요. 요즘 젊은 친구들은 검색을 유튜브로 한다는데 역시 유튜브에는 없는 게 없네요. 맛은 뭐 부드럽고 무난했어요.
이건 뭐죠? 내가 스시인에 온 건가? 스시 광이신 분들, 그리고 대한민국 최고 스시야 중 하나라는 스시인을 가보신 분들이라면 아실만한 메뉴죠. 셰프님께서 얼마 전에 스시인을 가셨다가 맛있어서 벤치마킹을 하셨다는 참치 그리고 우니가 들어간 유부 초밥입니다. 유부를 토치질을 해서 첫맛은 불향이 나고 베어 물면 유부 안에서 참치와 우니들이 나오는데 원래 얘네들은 엄청 부드럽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렇게 다졌으니 입에서 녹는 속도가 장난이 아니었네요. 그리고 이렇게만 먹으면 입이 심심할 텐데 단무지도 넣어서 식감까지 잘 살렸네요. 아, 진짜 이건 정말 잘된 벤치마킹인 것 같습니다. 유부의 간이 좀 강한 게 아쉬웠지만 그래도 너무 맛있는 한 점이었네요. 지옥 같은 예약 난이도의 스시인을 못 갈 바엔 대리만족이라도 해야죠. 없어지지 않고 계속 있었으면 하는 메뉴입니다. 다음은 키조개 관자입니다. 키조개건 가리비건 조개들의 관자는 달달하니 다 맛있죠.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제 스시가 시작됩니다. 첫 점은 껍닥 도미를 내어주셨는데 적당히 쫄깃하면서 입안에서 고소함이 너무 맛있었어요. 스포하자면 이날도 앵콜을 청어로 했는데 지금 생각하면 이 도미가 청어보다는 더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처음에 나와서 맛이 잊혀졌었나봐요. 이어서 무늬 오징어를 내어주십니다. 세아 스시를 갔을 때 한치를 먹었는데 확실히 한치보다는 무늬 오징어가 꾸덕함이 더 살아있고 맛이 좋았네요. 그래도 전 CGV 버터구이 오징어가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CGV 압구정점. 여기 계신 알바분이 진짜 버터구이 오징어 장인이에요. 기계를 꾹꾹 눌러서 구워주시는데 겉바속촉을 100% 재현해내십니다. 스시를 위해 태어났다는 줄무늬 전갱이입니다. 99% 일본에서 공수되는 생선. 대방어가 킬로그램당 35,000원인데 이건 킬로그램당 60,000원에 거래되는 고귀한 생선. 그리고 늘상 말씀드리지만 회를 싫어하는 사람도 회를 먹게 만드는 그 맛. 한번 맛보면 뺏기고 싶지 않은 그 맛. 그냥 맛있을 수밖에 없는 생선. 참치 플러스 방어 맛의 생선. 그건 뭐다? 이 시마즈다 라는 거죠. 결론은 맛있다입니다. 엄청 맛있다를 표현하기 위해 무려 30초간 설명했네요. 참다랑어 중뱃살입니다. 스시야에서 참치는 크게 실패할 수가 없죠. 여담으로 군대에 갔다 와서 참치에 빠져갖고 맛집을 좀 많이 알아봤었는데 결국 강남에 있는 3대 참치로 귀결되더라고요. 그 3대 참치가 몰타 참치, 더 참치, 참치그라? 아직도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몰타는 무슨 접대 장소인지 소주가 2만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요즘엔 소주값이 올랐으니 한 3만원 하려나? 무튼 비싸서 안 갔고 다들 더 참치를 극찬하길래 거길 가봤었는데 싼 가격은 아니지만 1인당 7만 얼마짜리를 먹으면 참치 가마도로부터 오도로, 주도로 정말 배 터지게 좋습니다. 진짜 1년간 먹을 참치 기름을 흡입할 수 있는데 나중 되면 참치 속살만 먹게 되는 곳이었어요. 전 여기 한 3번 정도 가니까 이제 물려서 참치 성애자를 졸업하게 되더라고요. 참치 좋아하시는 분들, 난 뱃살 부위를 배 터지게 먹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더 참치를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이건 이빨 사이사이로 기름이 흘러가는 것을 느낄 수 있는 대뱃살입니다. 아직까지 참치에 물려있지만 그래도 한두 점씩은 먹습니다. 기름진 거 먹고 나선 뭐다? 결국 참치 속살만 찾게 됩니다. 고소하면서 담백하니 입가심하기가 아주 좋았네요. 다음은 살짝 데쳤다는 북방조개입니다. 이거 조리법을 타쿠미곤의 권호준 셰프님께서 알려주셨다고 하시던데 요로코부 셰프님은 진짜 여기저기 다니시면서 공부도 많이 하시고 많이 배우시는 것 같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스토리가 있잖아요. 앞서 봤던 유부도 그렇고 이게 스토리가 있다 보니 더 맛있게 느껴지더라고요. 이건 가리비 관자 호타테입니다. 지난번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국내에서 먹은 가리비 관자 초밥 중에선 제일 달달하고 맛있었네요. 얼마 전에 올렸던 15초짜리 영상 보셨나요? 닭발처럼 보였다던 그 영상의 주인공 단새우입니다. 냉장고에서 꺼내서 바로 지어주셨는데 그래서 그랬는지 너무 차갑더라고요. 정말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지난번 앵콜을 외쳤던 청어입니다. 근데 얘도 온도가 좀 차가웠습니다만 입안에서 잘 풀어지면서 고소하니 너무 맛있어서 단점을 싹 덮어주었네요. 확실히 요로코부는 등푸른 생선을 잘 다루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고등어 봉초밥입니다. 고등어가 일본어로 사바인데 사바가 작은 이빨이라는 뜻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튜브에 스시 일본어를 검색하면 시원스쿨 누나가 시원하게 알려줍니다. 고등어 숙성도 타쿠미곤에서 배우셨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진짜 비리지도 않고 너무 맛있었어요. 지난 방문 시 제일 아쉬웠던 우니. 우니는 좀 복불복이기도 하고 사실 이 가격대에 이 구성을 맞추려면 최상급 우니를 쓰기 힘든 걸 감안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 사실 이걸 앵콜로 청하고 싶었는데요. 바다장어가 아니라 민물장어입니다. 와, 스시집을 다녀보면서 민물장어로 마무리를 알리는 건 처음이었네요. 사이즈도 푸짐하게 주셨는데 와, 진짜 이건 너무 맛있었어요. 다시 한번 먹고 싶네요. 장어의 탱탱함과 기름짐 그리고 고소함. 솔직히 단가에서부터 바다장어와는 엄청나게 차이는 나겠지만 이런 변주야말로 이 스시야가 사람들 머릿속에 남게 해주는 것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와, 이건 뭔가요? 간뼈막기에 안키모, 아기간을 넣어주셨는데 와, 이건 마지막 감동이었습니다. 그것도 두 점씩이나. 간뼈막기가 아니라 간뼈 안끼라고 해야 하나? 장어에서 한 번 쇼킹, 간뼈 안끼에서 두 번 쇼킹이네요. 간뼈는 짭조름하면서 아삭하고 아기간은 고소하기도 일품이었고 진짜 너무 맛있었네요. 이건 진짜 따로 돈 주고도 사먹기가 어려운 맛일 것 같습니다. 스시집에서 우동은 거듭분. 무난한 맛이었습니다. 마지막 앵콜스시 청어입니다. 비릿한 것 같으면서도 역시나 고소함. 앞서 말했지만 지금 생각하면 앵콜 1순위는 우나기, 2순위는 참돔, 3순위는 청어인 듯 합니다. 우나기는 말씀드리기 죄송해서 못했고, 참돔은 맛을 까먹어서 못했고, 3순위는 맛있어서 청했네요. 이제 배가 터지기 직전인데 교쿠가 나왔네요. 그래도 먹어줘야죠. 제 돈은 소중하니까요. 색감부터 비주얼까지 이쁜데 맛까지 이뻤습니다.
요로코부를 다녀온 지 한 2주 정도 됐는데요. 지난번에 비해서 진짜 엄청나게 발전한 것 같습니다. 물론 1인 업장의 미들급이다 보니 디테일이나 재료의 한계점은 분명 있었으나 벤치마킹 한 점, 그리고 어디서도 보지 못했던 변주들을 많이 시도하는 점은 너무 좋았네요. 다음 방문이 기대가 되는 스시야 요로코부였습니다. 이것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